<laughs> 아니, 아니, 뭐하냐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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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이냐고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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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도망쳐! <laughs> 싸대기 뭐야? 뭐야? <laughs> 뭐지? 얘 또 지랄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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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게 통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이게? 아니 뭔 소리야. 난, 난 이러진 않아. 아, 이거 누가 당하냐고 임마. 당하는 사람이 있어? 키는 뭐야 깜짝이야. 개인 매퍼링 써서 기반중구로 화장실에서 한 명 낚아서 죽이기. 확인이 어? 안 먹을 뻔했네 생각해보니까. 화장실 여긴가? 아, 될지 모르겠다 이. 아, 근데 이거 아, 일단 해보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왜 안 와? 아니 아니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아니 한 명이라도 보여야 되는데? 얘들아? 아 얘들아! 얘들아 왜 안 오니? 아 코빼기도 안 비추는데? 어? 얘들아! 어? 왔다 왔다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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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뭐야 두 명씩이나? <laughs> 얘들아! 야 이렇게 많이 오면 어떡해! 나 놀랐잖아. <laughs> 얘들아! 아 이러면 너무 고맙지 내가. 어 일단 낚았고요. 음. <laughs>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들어와. 일로와. 아, 제발. 아, 아니 이게 안 되네. 와 이게 안 되네. 와, 와 이게 안 되네. <laughs> 어디가? 어디 갔냐고. 야, 너희들 납치된 거야. 덕만님! 방금 손석구님 같았어요. 아, 그건 아닙니다. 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얘는 못 올 것 같은데 올려나? 이거 다 보인다고? 어떻게 해요? 왜 다 막혀있는데 여기? 아 그래?
어? 일단 퓨리 온. 어? 뭐야 저거는? 뭐하냐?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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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laughs> 얘네 안 돌리는데? 이거 왜 이렇게 하겠는걸? 어! 아이고!
미션 성공.
사장님 만원원! 야미! 감사합니다! 막 내린다 이제. 막 내린다 이제. <laughs> 어, 이게 되긴 하는구나 이게. 두 명이서 이제 올 줄은 몰랐지 이거. 응? 얘들아 자꾸 어디 튀는 거야 근데? 뭐야 안 건드렸어. 어 잠깐만. 얼마하지 않나 이거? 어 왔다. <laughs> 왔다. 안녕. <laughs> 컷! 다음. 바로 와버리잖아. 이게 기만이야. 어? 이게 기만이라고. 기만 지금 진짜 백이십 퍼센트 활용 중. <laughs> 딱 개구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개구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개구만. 발소리 들릴 거야. 괜찮아. 왔다 왔다 왔다. 온 거 같은데? 잠깐 아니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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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왔다. 여기 이 층 아니면 일 층인데? 이 층인가? 아! 찾았나 본, 봤나 본데? 어 해봐. 문대기 해봐. 어 문대기 한번 해봐. 그게 통하나. 어! 으, 절대 안 돼! <laughs> 들었네 이거. 응? 내 소리 들었네.
<laughs> 아니, 나대는 게 아니라 또 우리 또 옆집 분이 또 생존자 잘하는 거 인정해요. 제가 아무 말 안 했잖아요. 근데 살인마는 좀, 네, 이렇게 할게. 어? 뭐야? 와, 어떡해? 어? 와, 이분들 어떡해? 나한테 털리려나 봐. 와, 이분들 어떡해요? 나한테 털리려나 봐요. 아, 진짜 미안한데 어떡하냐? 아, 가볍게 탈 것 같은데 내가? 아, 자신 있어? 아이, 두 명이면 개꿀이지 진짜. 옆집 두 명? 귀여워 죽겠다 진짜. 어, 귀여워 죽겠다. 아, 기디언이야? 아,
덕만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발리고 로열하는 거 너무 기대된다.
응, 절대 아니야. 그 왜 나대는 나 진짜 왜 나대는지 나 너무 궁금해. 아, 지금 자신, 어? 하. 어? 일단 절대 판자 하나 빠졌고요. 시작이 너무 좋은데? 어, 시작이 너무 좋은데? 이 층에 하나 있다. 벌써 한 대 맞고 시작하는 거 봐라. 일로 와. 일로 와. 뒤지게 맞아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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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정신 막 못 차리려나? 응? 막 안 되겠죠 막. 뭐야? 어? 뭐야? 엥? 어디 간 거예요? 환자 빼면서 함... 진짜 역겹다. 화장실에서 하는 거 봐. 어. 어? <laughs> 아니 왜 나대는 거야? 아 진짜 나 궁금해서 그래. 아 죽일게. 어. 와 진짜. <laughs> 와 잘하긴 해. 어. 아 진짜 잘하긴 해. 근데 아 진짜 잘한다. 근데 지금 이분한테 와, 아 나 진짜 자존심 확 상하는데 갑자기? 나는 캠핑 안 해요. 에, 아, 한번 살려드릴게요. <laughs> 와 진짜 잘한다. 근데 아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잘하신다. 어. 어? 내려라. 어? 어? 아이고 얘들아 발전기 괜찮니? 아이고 다들 어떡해 진짜. <laughs> 살렸네? 아, 근데 이거 얘는 때리면 안 돼. 네, 얘는 때리면 안 돼요. 그냥 저 줄게요. 얘 잡자, 일단. 허! 일로 와. 아, 안 돼! 야, 빨리 잡아야 되는데? 뭐야? 오케이! 와, 진짜 잘한다. 와, 어떡해! 와, 진짜 잘하는데? 와, 와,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잘하시지? 아, 너무 잘하는데, 진짜로? <laughs> 아, 너무 잘하는데? 사 층 아닙니다. 놀랍게도. 저도 사 층인 줄 알았는데요. 사 층이 아닌 것 같아요. 뭐야? 환자 안 내리면 힘들 건디? 다시 갈게요, 이거. 들어가줘! 아, 말아 죽는다. 판사녹 시작됐고요. <laughs> 사 층 아니에요. 실력이에요, 실력. 예. 죽여버려야겠다, 그냥. 음. 확실히 약간, 어. 좀 내가, 좀 확실히 내가 그 서열을 정리를 해버릴게. 어. <laughs> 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잘하긴 해! 어? 아, 진짜 잘하긴 해. 내가 말했잖아. 살인만 내가 훨씬 잘한다고. 다음. 아, 너 어떡하냐? 게임 터졌는데? 아, 진짜 막는 거 아는? 하, 진짜 내가 한 번 봐주니까, 어? 계속 기어 올라와서 이게 혼낼 수밖에 없잖아요, 이러면. 어? 듀씨, 당신도 그거 아니야? 듀씨 너무나 돼! 이분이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버릴 땐 버려야지요. 어? 아, 귀찮게 하네, 자꾸. 아이씨. 어? 진짜 공구통 역겹다, 진짜. 진짜 공구통이 아주 역겨워, 그냥. 오케이, 여기까지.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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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뒤질래? 어, 예상했어요. 일로와! 찬! 원가 아직 두 개나 남았습니다. 네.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다 뭉쳐가지고 지금. 다 뭉쳐서 괜찮아. 안 오는데? 뭉쳤고, 이게 원감이고, 여기 돌리고 있네? 아이고, 듀씨! 어, 듀씨? 내려줘야지. 밟았죠? 좋아요, 지금. 좋은 현상, 좋은 현상. 오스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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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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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발전기 근데 좀 이게 경광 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아이고! 야, 경광 끼는 속도인데 이 정도면? 아닌가? 어차피 삼백밖에 이거 안, 되, 안 되거든요? 활동은? 뭐 하세요? 스프린트 뺐고요, 일단. 반대로 돌겠다, 이거. 그냥 계속 견제 가주는 거야, 이렇게. 얼마나 간단해. 아, 안녕하세요. 오면 뒤지는 거고. 어? 귀엽긴 해. 어. 귀엽긴 해, 귀엽긴 해. 어, 뭐야? 어, 잘못 깔았어요. 아니, 제대로 깐 것 같아요. 어, 안 돼! 어? 어? 아, 괜춘. 원감 온. 원감 온, 원감 온. 어, 한 명 왔다. 다음, 라스트. 라스트. 힐하고 올려나? 아, 워낙 또 귀여우신 분들이라. 어? 이거 아닌데? 다른 거 돌렸나 보네, 이러면? 어, 힐했다. 예.
여기 안 돌리고 있고. 여긴데? 어? 허! 어, 안 왔네? 안 왔어? 여기 있구나. 확인했어요, 일단. 잠시 먹었고. 어? 내려왔다, 이거. 내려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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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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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내릴 거잖아, 안 내릴 거잖아, 안 내릴 거잖아. 안 내릴 거잖아. 어? 내렸네? 갈 데 없을걸? 갈 데 없을걸? 갈 데 없을걸? 일로 와요. 어디가? 어디가? 이 사람 마지막인데? <laughs> 아니, 자꾸 튀는 거야. 어? 미안한데 당신은 못 살아나가. 음. 아이, 뭐, 뭐, 아이, 뭐, 어떡하려고. 음. 괜찮아. 한 번 맞아줬어, 그냥. 어. 한 번 맞아줬어. <laughs> 귀엽긴 해. 어. 귀엽긴 해, 귀엽긴 해. <laughs> 제가 질 수가 없어요, 진짜. 나 잘한다고. <laughs> 아니, 이크님은 좀 귀엽다. 음. 아니, 개고 이기지. 어, 개고 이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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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